샹달프잼 병 활용 인테리어 꿀팁, 분위기 전환을 위한 화분과 식물 추천, 대형 화분 정보까지 알차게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인테리어를 완성할 대형 화분, A-호접화분 육각, 그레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단돈 8,000원에 11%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도시 정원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모던한 디자인의 화이트 롱 스트라이프 화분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24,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롱 엔카이셔스 조화 화분 세트로 공간의 싱그러움을 더해보세요. 우드다리와 흰돌, 에그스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생화와 함께하는 특별한 공간. 모리앤 생화 공기정화 식물 심플 원형 화분 4종 세트로 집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그레이, 화이트, 감각적인 디자인의 화분이 29,900원에 당신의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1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오렌지 자스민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독일 토분에 담겨 더욱 멋스러운 이 공기 정화식물은 공간의 산뜻함을 더하고 키우기도 쉬워요. 지금 바로 49% 할인된